이제 시작되네.
바다냐?
이제 시작되는 거야?
응, 응, 호수야, 호수.
엄마!
어,
행순장!
응, 응,
여기는, 여기는 성성공원이야. 성성호수공원.
호수공원.
저기 봐봐, 어머니. 저기, 저기, 저기. 저기 봐봐. 저기 물 있지, 물.
우와,
우와, 뒤에 사람, 사람.
이것이 호, 호. 어머니 호수야, 호수.
카메라를 조금 돌렸다가.
호수, 호수, 호수. 어머니 너무 좋지, 여기. 어, 어때?
봐봐, 가까이 가볼까?
가까이 가볼까? 저기 가볼까? 저기? 이야.
물 보여, 할머니? 밑에 봐봐, 물.
야, 와, 이거 바다냐?
어때? <laughs> 아니, 바다 아니고 민물, 민물. 민물, 저수지.
음,
호수에 공원, 호수.
음, 음, 음,
공원에 있는 물. 좋지? 어머니 어때? 좋아?
음.
야. 뭘 봐. 와. 너무너무 좋아요. 비록 벚꽃이 다 떨어진 후로 <laughs> 나왔지만 우리 딸이랑 같이 엄마랑 성성호수공원에 나왔습니다.
엄마도 보여?
엄마는 안 보이지? 어, 할머니하고 너만 보이지?
그렇군.
그렇지? 엄마는 안 나오는 게 좋아.
이렇게, 이거 누르면 그래? 그래.
엄마는 안 나오는 게 좋아.
오, 뱀이다, 뱀! 빨리 찍어라!
진짜?
빨리, 빨리, 저기 뱀! 애기 뱀! 애기 뱀! 바로 도망간다. 봤어?
도망갔다. 모르겠어. 무서워. 어.
뱀이.